안녕하세요. 하늘건강연구소 이성윤 원장입니다. 오늘은 당뇨 식단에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영양소와 혈당을 효과적으로 낮춰주는 음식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당뇨 식이조절 해야 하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은 8시간 금식한 뒤 측정하는 공복혈당 수치가 126mg 이상이거나 식후 2시간 뒤에 측정한 혈당 수치가 200mg 이상인 경우를 말하는데, 이는 인슐린이 생성되는지 안 되는지에 따라서 제1형 당뇨병, 제2형 당뇨병으로 구분됩니다. 제1형 당뇨병은 선천적으로 인슐린 생성이 잘 되지 않아 혈당이 높아지는 것을 말하고, 제2형 당뇨병은 인슐린은 생성되지만 상대적으로 인슐린이 몸에 제대로 작용하지 않아 혈당이 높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대부분의 당뇨 환자들은 제2형 당뇨병인데, 이는 평소 식습관으로 인해 생기는 것이므로 식습관을 바꾸는 게 가장 먼저입니다. 식습관 관리도 갑자기 잘못 바꾸게 되면 활성산소가 많이 생겨 도리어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하는 베타세포를 파괴시키므로 안정적이면서 올바른 식습관으로 천천히 바꿔야 합니다. 조금만 먹어도 영양소가 풍부하고 혈당을 적게 올리는 음식을 먹는다면 건강한 혈당 조절을 할 수 있죠. 당뇨 식단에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영양소. 첫 번째, 식이섬유. 식이섬유는 포만감이 오래가며 위장관 내에서 포도당 흡수를 지연시키는 역할을 하므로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합니다. 식이섬유는 보통 채소에 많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도 초록잎의 채소인 상추, 배추, 시금치, 아스파라거스, 브로콜리 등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식사 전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는 채소를 먹고 밥을 먹으면 포만감 덕분에 식사량을 줄일 수 있으며 혈당도 천천히 올릴 수 있으니 당뇨가 걱정인 분들은 초록잎의 채소를 자주 먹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식물성 단백질. 영국에서는 단백질과 혈당의 연관관계를 조사하기 위해 제2형 당뇨 환자를 대상으로 식사 10분 전 단백질 15g을 섭취한 환자와 위약을 먹은 환자로 나누어 7일 동안 24시간 혈당을 모니터링 했는데요. 그 결과 단백질을 섭취한 환자는 평균 0.6mm의 혈당이 즉각적으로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으며 하루 동안 고혈당 위험을 최대 20%까지 낮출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당뇨 환자들은 적당한 단백질을 먹어줘야 혈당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데, 식물성 단백질을 최대한 섭취할 수 있는 음식은 버섯입니다.
버섯은 단백질과 미네랄이 매우 많이 들어있어 식물성이지만 고기 같은 식감을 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버섯의 세포벽에는 베타글루칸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는 식물성 인슐린이라고 불릴 정도로 혈당을 낮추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식물성 단백질과 베타글루칸이 많이 들어있는 버섯을 자주 먹는 것이 좋은 것이죠. 당뇨 혈당 효과적으로 낮춰주는 음식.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마, 씨앗. 당뇨에 걸리게 되면 몸속의 혈액이 끈적해져 입이 잘 마르게 되는데 이때 마씨앗을 한두 알 씹어주면 마씨앗에서 나오는 점액 덕분에 입이 마르는 증상을 없앨 수 있습니다. 마씨앗은 생으로 먹거나 조림 또는 밥에 넣어 먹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마에는 췌장 운동을 도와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주는 디아스타제도 많이 들어있어 당뇨 환자에게 매우 좋습니다. 마 씨앗밥 만들기. 마 씨앗밥은 밥을 지을 때 물의 양을 더 넣거나 줄일 필요 없이 그냥 평소 밥 지을 때처럼 물을 넣어주고 쌀을 가열하기 전에만 마씨앗을 추가해주면 됩니다. 마씨앗의 양은 2인분 기준 약 70g 정도로 쌀이 덮일 만큼 올려주면 됩니다. 마씨앗 자반 만들기. 콩자반을 만들듯 마씨앗으로 자반을 만들면 밥을 먹을 때 반찬으로 자주 먹을 수 있습니다. 1. 마씨앗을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습니다. 2. 냄비에 씻은 마씨앗 2줌, 물 2컵, 간장 1컵, 설탕 1스푼을 넣은 후 다시마 1장을 넣어주세요. 3. 10분 정도 끓인 후 감칠맛이 우러나면 다시마는 건지고 중약불로 10분 더 졸여주면 마씨앗 자반 완성. 마씨앗 자반은 콩 자반과 마찬가지로 냉장 보관해주면 됩니다. 두 번째, 상추. 상추에는 마그네슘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는 포도당을 에너지로 바꾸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상추 줄기의 하얀 부분을 꺾어보면 하얀 진액인 락토카리움이 나오는데 이는 당뇨약과 비슷한 효과를 내며 혈당을 효과적으로 낮춰줍니다. 이외 상추에는 몸속 독소를 배출해주는 비타민, 미네랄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 당뇨에 좋습니다.
상추 된장국. 상추와 된장이 만나면 혈당을 더 효과적으로 낮출 수 있어 같이 넣어 국으로 끓여 먹으면 좋습니다. 만드는 법은 1. 냄비에 물 1.2리터를 붓고 다시마 팩을 넣어 끓는 물에 10분 정도 푹 끓여 육수를 만들어 주세요. 2. 10분 정도 팔팔 끓인 후 다시마 팩은 건져내고 된장을 2스푼 풀어 넣어주세요. 3. 된장이 풀어지면 두부 반모를 깍둑 썰기하고 다진 마늘 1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4. 국이 끓기 시작하면 상추 2줌을 4등분에서 5등분하고 대파 반 개를 송송 썰어 넣고 끓여주면 상추 된장국이 완성됩니다. 세 번째, 양파. 양파에는 크롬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크롬 성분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조절할 수 있게 도와주는 당뇨에 좋은 성분입니다. 또한 양파의 알리신 성분은 췌장세포를 활성화시켜 혈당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리고 양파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퀘르세틴 성분이 혈관 탄력을 저하시키는 지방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몸 전체 독소가 쌓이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퀘르세틴 성분은 당뇨약과 동일하게 혈당 저하 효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 프로그램에서 매일 한 끼씩 3일 동안 양파를 넣은 밥을 먹었더니 식후 혈당이 180mg에서 140mg으로 떨어졌으며 3일 내내 140mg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양파가 당뇨에 매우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혈당 낮추는 양파밥 만들기. 1. 양파 2분의 1개를 썰어줍니다. 2. 냄비에 들기름 3티스푼과 양파 2분의 1개를 넣고 30초 정도 볶아줍니다. 3. 볶은 양파가 들어있는 냄비에 쌀 100g, 물 70mg을 넣어 끓여줍니다. 4. 물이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덮어 중불에서 5분, 약불에서 5분 정도 끓이면 양파밥 완성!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